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 컴퓨터도 오래된 컴퓨터입니다. 오래된 컴퓨터가 자주 등장하는데 이 오래된 컴퓨터를 오늘은 꼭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작업을 해드려야 돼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손님이 쓰시던 SSD에 마이그레이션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migration으로 복제된 SSD를 다른 컴퓨터에 붙여서 다른 컴퓨터를 지금 쓰시던 기존 컴퓨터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migration을 해서 복제된 SSD를 다른 컴퓨터에다가 이제 쓰시려고 하는 이유가 또 있으시겠죠. 가장 중요한 원인은 이제 연식이 오래된 컴퓨터고, 더 중요한 원인은 SSD에 여유 공간이 없어요. SSD의 여유 공간을 보시면 지금 빨갛죠? SSD의 사용 가능한 공간을 보면 2.26기가 사용 가능이라고 지금 나옵니다. 여유 공간이 지금 너무 없고, 그리고 전체 공간도 36.6기가로 나와요. 40기가짜리 SSD에다가 윈도우 10으로 한동안 사용하셨는데 이제 여유 공간이 너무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컴퓨터 연식도 오래됐고 이래서 컴퓨터는 바꾸고 싶은데 컴퓨터를 바꾸면 기존에 쓰시던 그 환경을 그대로 못 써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시다가 지금 이렇게 SSD 용량이 거의 찰 때까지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셨는데, 예, 방법은 물론 있죠. 방법은 물론 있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migration을 하면 됩니다. SSD를 마이그레이션 작업을 통해서 이제 복제를 하면 되는데, 또 문제가 있어요. 그 복제된 SSD가 바뀌는 컴퓨터에서 과연 정상 부팅이 될 것인가, 이제 또 그게 또 문제긴 한데, 지금 운영체제가 윈도우 10이라서 뭐 거의 성공률은 90% 이상으로 높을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요. 그래도 또 이 바닥이 확신할 수 없잖아요. 제가 확신을 드릴 수 없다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컴퓨터가 오래돼도 좀 많이 오래된 거거든요. 사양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양이 CPU가 일단 AMD의 페넘2 쿼드코어 955입니다. 그 다음 메모리는 DDR3 4기가짜리 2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GTX 450이었던 것 같아요. 네, GTX 450이네요. 이렇게 좀 많이 오래된 사양이라서 바뀌는 컴퓨터에서 부팅이 될지 100% 확신은 제가 못 드린다고 말씀드린 건데, 그러면 지금부터 손님 SSD를 migration 하고 그 migration을 통해서 복제된 SSD를 바뀐 컴퓨터에 연결하고요. 그랬을 때 그 바뀐 컴퓨터가 제대로 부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까지 작업하는 과정을 쭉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igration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migration을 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migration 할 때 필요한 프로그램 다운로드 경로는 제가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제가 그 migration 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사이트로 들어왔고요. 프로그램의 이름은 리플렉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리플렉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무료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유료 프로그램인데 30일간은 써볼 수 있거든요. 그냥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30일간은 뭐 무료로 쓸 수 있으니까 그 30일간 무료로 쓸 수 있는 시험 버전을 이용해서 migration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사이트 내에 보면 download A30-day trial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되겠죠. 클릭을 했더니 64비트를 쓸 거냐 32비트를 쓸 거냐 선택을 하게 되어 있네요. 64비트로 선택을 하고요. 다운을 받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예, 제 정보를 넣겠습니다. First name O, last name 윤기, 이메일. 이메일은 정확한 이메일 주소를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이메일을 인증받아야 뭐 다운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메일은 아무거나 넣으시면 안 되고 정확한 메일 넣으셔야 됩니다. 지금 비밀번호 설정할 때 주의하실 점이 한 가지 있는데, 비밀번호까지 설정했고 그 밑에 문구를 보면 메일로 업데이트 정보를 받아볼 거냐 뭐 그런 걸 묻는 말인데, 이거는 뭐 개인 선택에 따라서 yes를 해도 되고 no를 해도 됩니다. 저는 no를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단계로 넘어갔는데 Activate Your Account라고 나오고요. 그 밑에 보니까 아까 제가 적었던 그 메일 주소로 이제 메일을 발송했으니까 그 메일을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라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제 이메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 사이트에서 보낸 메일이 있고 Activate Account라고 되어 있는 메일이 있습니다. 그 메일을 들어왔고 사이트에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밑에 계정을 클릭을 해서 너의 계정을 활성화해라 뭐 그런 뜻이 있고요. 이 링크가 제대로 뜨지 않으면 이 다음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라 뭐 그런 뜻이네요. 그러면 Account Activatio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클릭했습니다. 클릭했더니 아까 다시 그 사이트로 왔어요. 여기에 보니까 Account Activated 라고 떴다가 이제 창이 바뀌었는데 이제 계정이 활성화됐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로그인 됐습니다. 로그인 됐으면 이제야 뭐 다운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거예요. 좌측 밑에쯤에 보시면 리플렉트 홈이라고 있죠. 예, 이 프로그램이 필요한 건데 뭐 구매하실 분들은 Buy Now 클릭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은 오늘은 시험판을 다운받아 볼 거니까 다운로드 트라이얼을 클릭하고 64비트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러면 다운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다운이 오래 걸리는 건가? 반응이 없네요. 컴퓨터를 재부팅하고 나서 한 번 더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컴퓨터 재부팅해서 사이트에 다시 접속을 했습니다. 지금 손님 SSD를 복제해서 migration을 통해서 복제를 해서 다른 컴퓨터에 연결하고 그 컴퓨터를 정상적으로 부팅을 시켜서 손님이 원래 쓰시던 환경대로 쓰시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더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리플렉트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과정과 설치하는 과정, 그리고 마이그레이션 하는 과정, 이 과정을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다운받는 것부터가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14비트.
예, 로그인은 잘 됐고, 이제 다운되네요. 예, 컴퓨터 재부팅하고 나서 로그인 했더니 그제서야 이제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Downloading Reflect Home Trial이라고 나와 있고, 예, 다운로드 되는 과정이 나오는 것 같죠? 됐네요. Your download has complete successfully. 아, 이제 되네요. 지금 계정 생성하고 계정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다운로드를 받는 건데, 활성화하는 것까지는, 계정 활성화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그 활성화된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다운받는 과정이 약간 순탄치는 않았어요. 로그인하고 로그아웃을 여러 번 반복해도 안 됐다가 컴퓨터를 껐다 키니까 그제서야 이제 다운이 된 겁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따라 하시는 분들은 요거 참조하셔서 뭐 컴퓨터 재부팅도 한번 해보시면서 이렇게 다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운을 받았으니까 설치를 해볼게요. 설치야 뭐 더블 클릭하면 되는 거고요. 네, 지금 카메라를 최대한 가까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한 번 더 누르시고, 그 다음엔 동의를 해야 되겠죠. 동의하고 다음. 그 다음에는 뭐 30일 체험판이니까 요거 체크된 거 그대로 다시 다음. 이 평가판은 다음 날짜에 만료됩니다. 2023년 12월 9일. 다음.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이메일 주소를 넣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까 계정을 만들 때 넣었던 그 이메일을 여기다 다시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등록 코드는 그대로 놔두고 다음, 체크 놔두고 다음. 그 다음에 설치. 예, 그러면 드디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설치 시간은 뭐 30초 이내로 지금 설치가 된 것 같아요. 다 설치 완료 떴고 완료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재부팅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얘를 클릭해서 재부팅을 시켜주시고요. 예, 리플렉트 제대로 설치됐고요. 아이콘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예, 프로그램 실행 잘 됐고 완벽하게 한글을 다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터페이스는 뭐 밝은 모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 밝은 모드로 하고 확인 누를게요. 지금까지는 리플렉트를 다운받고 설치하는 과정이었고, 이제는 이 리플렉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마이그레이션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컴퓨터를 끄고 복제하려고 하는 SSD를 또 연결을 해야 되겠죠. 예, migration에 이용할 SSD는 마이크론의 MX500 500기가짜리고요. 지금 이 SSD를 복제 SSD로 만들어서 이제 바꿀 컴퓨터에다가 연결해 볼 거예요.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SSD에 전원 케이블하고 데이터 케이블 다 연결했고요. 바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예, 복제할 SSD 붙인 상태에서 부팅 됐고요. 리플렉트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실행됐고, 여기 보면 디스크 1과 디스크 2가 있는데 디스크 1이 이제 원래 쓰시던 SSD겠죠. 용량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걸 보면. 그리고 디스크 2가 지금 추가한 SSD예요. 여기 모델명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SSD를 이 SSD로 복제를 할 건데, 화면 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migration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됩니다. 클릭 몇 번만 하면 돼요. 오히려 사이트에 회원가입하고 또 계정 활성화하고 다운받고 프로그램 설치하고, 오히려 이 과정이 더 어렵지, 실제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게 되면 마이그레이션 자체는 아주 쉽습니다. 지금 그 과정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된 상태에서 디스크 1과 디스크 2 중간 사이에 보시면 이 디스크 복제라고 있습니다. 이 디스크 복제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 뜨는 창에서 복제할 디스크 선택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밑에 작은 창이 생기면서 제가 아까 추가한 그 500기가짜리 SSD가 뜹니다. 그 SSD 선택하고 그러면 또 창이 바뀌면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복사를 누르셔야 돼요. 복사를 누르고 그 다음에 나오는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두 번째에 있는 선택지를 선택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이 새로 연결한 타겟 디스크가 원본 디스크의 용량만큼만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마이그레이션 하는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기존의 원본 디스크 용량이 너무 작아서 넉넉한 용량의 디스크로 바꾸려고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건데, 첫 번째 옵션을 선택해버리면 새로 연결한 500기가의 SSD가 원본과 같은 40기가만 활성화가 되거든요. 사후 작업으로 그 나머지 용량도 다 활성화시킬 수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손이 가야 되고 또 귀찮고 어렵죠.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복제하고자 하는 그 SSD의 용량을 온전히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뭐 두 번 손 안 가고 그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하셔야 돼요. 두 번째 옵션 선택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뭐 인터페이스도 아주 보기 좋게 나오죠. 똑같이 복제가 되면서 이 500기가의 용량을 모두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다시 다음, 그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백업 저장 옵션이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도 그냥 확인 누르시고 그러면 이제 복제가 시작됩니다. 예, 지금 마이그레이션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원본 디스크가 40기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은 글쎄 10분 정도면 뭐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디스크 복제되는 동안 손님이 왜 기존 환경을 그대로 쓰고 싶어 하시는지 그 사연을 좀 잠깐 말씀을 드려볼까요? 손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이 컴퓨터 안에 엑셀 파일이 아주 중요한 게 있다고 합니다. 엑셀 파일 하나를 지금 거의 20년 가까이 관리하고 계신 그 엑셀 파일이 있는데 그러면 그 엑셀 파일만 따로 빼냈다가 다시 넣으면 되지 않냐. 그렇게 하는 게 migration보다 더 깔끔하고 안정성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럴 수 없는 이유가 또 있더라고요. 그 중요한 엑셀 파일은 하나인데 그 엑셀 파일에 링크가 걸려있는 또 다른 엑셀 파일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 링크가 걸려있다는 그 엑셀 파일들도 한 군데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대요. 그래서 이 손님께서도 어느 파일이 어느 경로에 있는지도 다 알질 못하신대요. 그 파일이 대략 뭐 수백 개는 될 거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그 많은 파일들을 다시 그 원래 경로대로 다 넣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래서 뭐 이럴 때는 할 수 없이 이렇게 migration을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그런 이유로 이렇게 migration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6분 51초 만에 복제 완료, 예, 성공했네요. 오케이 누르시고 복제가 다 됐으니까 이 창은 이제 닫기 눌러서 끝내주시면 되겠죠. 닫기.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닫고 내 컴퓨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 PC. 예, 로컬 디스크 D가 생성되어 있고, 예, 지금 다 복제가 된 거죠. 원본과 비교를 해볼까요?
예, 원본에 있는 내용들과 사본에 있는 내용들 100% 동일합니다. 예, 지금 컴퓨터 종료한 상태고 원본 디스크를 분리하겠습니다. 원본 디스크 분리했고 지금 복제된 디스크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 복제된 디스크로 부팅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예, 정상적인 로딩 과정을 거치고 있고, 예, 당연히 부팅 잘 됩니다. 그러면 저 SSD를 손님께서 바꾸시려고 하는 그 컴퓨터에 이제 붙여서 최종적으로 부팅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은 제가 손님께서 바꾸시기로 한 컴퓨터 갖고 왔고요. 지금 이 컴퓨터는 인텔 8세대 컴퓨터입니다. 메인보드는 B360 보드고 메모리는 DDR4 8기가, 그리고 SSD는 256짜리가 들어가 있었는데 더 큰 용량을 원하셔서 이제 신품 500기가짜리로 지금 마이그레이션을 한 거예요. 지금 막 복제한 SSD 연결해서 부팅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아마 기존의 윈도우가 레거시로 깔려 있었기 때문에 바이오스에서 아마 설정을 좀 해줘야 될 겁니다. 네, 바이오스 들어왔고 부트 메뉴로 왔는데 역시나 부트 옵션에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윈도우가 이제 UEFI가 아니라 레거시로 깔려 있어서 이런 증상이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된 컴퓨터들은 거의 다 레거시로, 그 당시에는 레거시로 깔았기 때문에 지금 이 바이오스에서 레거시를 인식할 수 있도록 이제 설정을 해줘야 돼요. 간단합니다. 그거는 CSM을 enable로 바꿔주면 되는데 enable로 바꿔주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부팅을 해야 되겠죠. 저장하고 재부팅 해볼게요. 그러면 조금 전에 그 바이오스에서 부팅 옵션에 아무것도 없었지만 지금은 아마 저 SSD 모델명이 나올 거예요. 예, 부트 메뉴로 다시 왔고 보시면 부트 옵션에 지금 SSD 모델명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저 SSD로 이제 부팅을 시도할 겁니다. 값 저장하고 엔터. 예, 정상적으로 윈도우 10 로고 떴고, 예, 로딩도 지금 자연스럽게 되고 있습니다. 예, 바탕화면까지 잘 올라왔고 손님이 쓰시던 그 환경 그대로 지금 부팅이 된 거고요. 손님이 20여 년간 관리해오던 그 엑셀 파일은 절대 노출되지 않게 해달라고 말씀하셔서 그 파일은 제가 지금 안 보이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다른 환경들은 그대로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이번 영상은 SSD 마이그레이션을 주제로 한 영상이었고, 이 마이그레이션 하는 방법이라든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방법 참조하셔서 저와 같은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긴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